카파 안녕하세요, 갑뚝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리상 이넴 프타쿰 공략입니다. 리상 이넴은 시작점 가는 길에 보이는 네 마리의 몹을 잡아줘야 합니다. 문 앞까지 달려주시면 몹들이 알아서 따라오니 한 번에 모아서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넴 프타쿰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뒤돌기, 금폭, 오른손, 왼손, 오른손 두 번 찍고 양손 찍기 패턴입니다. 마지막 양손 찍기는 금폭 패턴입니다. 금폭의 피격 시 신속히 정화로 풀어주셔야 하는데요. 정화를 하지 못했을 시 크아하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힐러님은 미리 정화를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크아하 패턴은 스턴에 걸린 유저의 방향으로 앞뒤로 부채꼴 모양의 찍기를 날립니다. 피격 시 출혈 효과에 걸리며 상당히 아픈 패턴이니 안 맞도록 앞뒤로 피해주시고 힐러님은 힐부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후방 팽이 공격. 금폭 패턴과 비슷하지만 이번엔 왼손부터 나옵니다. 왼손, 오른손, 왼손 두 번 찍고 팽이 패턴 후 전방 날리기입니다. 금폭과 팽이 패턴이 구별 안되시는 분은 팽이 패턴 전에 프타쿰이 뒤를 한번 바라봅니다. 이걸 보시고 회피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팽이 패턴에 맞으면 상당히 아프니 무조건 회피해주세요. 크아악 힘을. 크아악 힘을 멘트 후 원폭 이후에 각 플레이어마다 바닥에서 폭발이 일어나는 패턴입니다. 원폭의 경우에는 양손을 들어올린 후 다시 손을 내리며 한번 휘두른 후 바닥을 찍습니다. 프타쿰에게 가까이 붙었다가 바닥을 찍는 순간 회피를 해주시면 됩니다. 원폭의 피격 시 뒤로 밀려나며 바닥을 찍을 때 회피를 하지 못한다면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크아악 힘을. 원폭 패턴의 정반대 패턴입니다. 이번에는 손을 높이 치켜들고 그대로 바닥을 찍는 패턴입니다. 금폭 후 원폭으로 밀어내는 패턴이니 금폭 범위 내에서 벗어난 후 원폭을 날릴 때 회피하시면 됩니다. 금폭의 피격 시 스턴에 걸리며 이후에 나오는 원폭에 맞아 뒤로 밀리게 되니 위치 선정을 물결 반대 방향으로 잡아주세요. 앞쿵 뒷쿵. 크아 패턴과 동일한 패턴입니다. 하지만 멘트가 나오지 않고 쓰는 패턴입니다.
삼 단 원폭 침뱉기. 세 번 바닥을 내려친 후 어글자 방향으로 침을 뱉는 패턴입니다. 힐러나 원거리 딜러는 프타쿰에게 가까이 붙으면 됩니다. 그러나 원폭을 모두 맞게 되면 죽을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석상 패턴. 가장 중요한 석상 패턴입니다. 석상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으며 피해 석상, 찬란한 석상, 저주받은 석상이 있습니다. 이 석상 패턴이 나오면 바닥에서 나오는 빨간색, 흰색, 보라색의 파도 모양 패턴을 안 맞도록 해야 합니다. 이 패턴과 함께 크아악 힘을 패턴이 나오니 캐릭터 위치를 옮기는 크아악 패턴을 잘 피해 주셔야 합니다. 이 패턴을 플레이어가 세 개를 전부 맞을 시 전멸 패턴이 나옵니다. 두 개까지는 힐로 커버가 가능하지만 세 개를 유저가 맞을 시 전멸입니다. 물결의 피격 시 자신의 디버프 창에 주시 효과가 나오며 자신의 캐릭터 위에 어떤 색깔의 주시를 맞았는지 표시가 됩니다. 이 주시를 맞게 되면 특정 패턴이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너를 부숴주마 라는 멘트와 함께 석상을 부실 수 있는 패턴이 나옵니다. 자신의 머리 위에 주시 색깔과 똑같은 석상 앞으로 가서 프타쿰이 날리는 패턴을 유도하며 회피하시면 주시 디버프는 사라지게 됩니다. 주시를 플레이어가 받게 되면 이렇게 프타쿰을 잡는 밧줄이 주시 효과가 있는 플레이어를 잡게 됩니다. 아무 파티원에게 세 개의 주시가 있다면 전멸기가 나오니 주의하며 플레이하도록 합시다. 석상의 파도는 두 개씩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프타쿰 공략 영상도 끝났습니다. 일 인 풀 영상을 올리려니 너무나도 영상이 길기에 파티로 도는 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뚝바이.